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좋은 방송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많이 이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예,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광교아파트 팔까 말까, 예, 뭐 거의 매일, 예, 전화, 예, 그 다음에 방문, 이렇게 해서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팔아야 하는지, 예, 가지고 가야 하는지. 뭐 당연히 1주택자분들은 가지고 가시죠. 예, 가지고 가는 게 맞고, 이제 광교에 가지고 계시고 외부에 가지고 계시거나, 그 다음에 광교에 두 채를 가지고 계신 분들, 예, 이거를 팔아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요, 뭐 6.17 대책, 710 대책, 뭐 주택 안정화 대책 이후로 문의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또 뭐 주택임대차 3법, 예, 이것 때문에 이제 공포감, 불안감, 아, 네, 고민, <laughs> 좀 공포, 예, 광교 아파트를 팔아야 할까, 예, 이런 상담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한번 이 주택 정책이 아니라 이 정책들이 나오고 있지만 과연 팔아야 할까 말아야 할까, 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2018년부터의 어떤 시장 상황을 한번 보시면은요, 가격이 계속 올라가다가요, 2018년 말, 그 다음에 2019년 상반기까지는 가격이 내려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 그때 이제 호수변 주상복합 아파트 중에서는 우리 힐스테이트 광교가 첫 입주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광교 더샵, 광교 아이파크, 중흥, 뭐 이런 순으로 하는데, 광교 아이파크 입주 무렵이 굉장히 좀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여러 가지 대책, 그 다음에 아주 확장된 공급이 엄청 늘어났었죠. 예, 그것 때문에 2019년 상반기까지 매매가격, 전세가격이 모두 하락했습니다. 여기 잠깐 이제 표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요거는 KB 리브온 발표 자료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요 그래프 우측이 내려가죠. 예, 그 다음에 당연히 지수도 하락하고 가격도 하락합니다. 예, 여기 표를 보시면은, 예, 가격 하락하는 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공급이 많은 시기에 이미 우리는 하락 장세를 겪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자연앤 힐스테이트가 9억까지 내려갔습니다. 11억까지 거래되는 게. 그래도 지금은 뭐 다시 13억 중반대까지, 예, 거래가 됐죠. 아, 거래가 됐나요? 예, 예. 하여튼 뭐 13억 중반대까지 지금 가격이 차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자, 이래서 이제 고민을 하신 분들 중에는요, 호수변 주상복합 아파트로 이전을 하시면서 전세를 주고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힐스테이트 광교, 광교 더샵 아파트, 광교 아이파크, 아직 그 주문은 이제 뭐 1년차가 2년차가 아직 안 됐으니까. 그래서 2년차 비과세를 받으시려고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게 최선의 방법일까요? 또 뭐 주거용 오피스텔 가지고 계신 분도 계세요. 아시다시피 뭐 포레나라든지 아니면 저쪽 그 뭐 아이파크, 더샵, 예, 이제 호수변으로 주거용 주상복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자, 이분들이 과연 비과세 받고 나가느냐, 아니면 그냥 들고 가느냐. 예, 들고 가면은 장기전으로 가셔야 됩니다. 근데 부동산은 이게 뭐 단기 1, 2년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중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얘기 중에 잠깐 이제 과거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제 과거에 참여정부 시절 부동산 대책이 나올 때에도 2005년도, 6년도, 예, 그때 시장 상황하고 좀 비슷해집니다. 그때도 이제 다주택자 양도세가 아마 제가 60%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거래세를 늘려놓으니까 거래를 안 합니다. 그때 시장 상황하고 지금 시장 상황하고 비슷합니다. 왜? 이걸 팔아서 다른 걸 살려고 해도 양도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팔고 가려면 돈을 양도세만큼 또 더 해야죠. 그렇게 되면은 또 내 돈이 들어가고 유통세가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뭐 이 하나를 팔면 또 하나를 사기 위해서 또 고민하고 공부하고 스트레스 받고, 예, 투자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스트레스 이만저만 받는 게 아니죠. 예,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근데 이거 놔둬도 올라가는데 괜히 이거 팔아가지고 세금 많이 내고 저쪽 가가지고 또 고민하고 또 사고 또 세금 내고. 예, 자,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고 뭐 이런 시기였습니다. 지금도 그 시기와 비슷하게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부동산, 뭐 아파트, 예, 한번 팔면 이게 다시 사기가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예, 광교에 사시는 분들 지금 한번 팔고, 그죠? 예, 또 다른 투자처를 찾는다? 이거 쉽지 않아요. 예, 그리고 가격이 앞으로 하락 장세가 있으니까, 예, 지금 고가일 때 팔고 다시 가격이 내려가면 사겠다? 이거 이론상은 <laughs> 뭐 맞는 것 같지만 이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지금 만약에 뭐 글쎄 뭐 앞날을 예측한다는 거는 쉽지 않지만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올라갈 때는 쫓아가서 추격 매수를 하지만 내려갈 때는 절대 쫓아가지 않습니다. 왜? 더 내려갈 것 같으니까. 예, 그래서 지금 가격보다는 만약에 지금 이제 가격이 내려갈 것 같아서 파신다는 분들은 지금 가격보다는 아마도 더 주고 사거나 아니면 못 사거나, 예, 그렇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제가 그냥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뭐 부동산은 매번 오른다, 그렇지 않죠. 내려가는 일이 있으면 올라가는 일이 있습니다. 한 가지 그냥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제가 뭐 막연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IMF 때도 그랬고요. 자, 우리 가까운 일예로 2006년도에 다 기억하실 겁니다. 버블 세븐 지역이라고 있었죠. 서초, 강남, 송파, 목동, 그 다음에 분당, 평촌, 예, 용인, 예, 뭐 수지, 기흥 일대죠. 이렇게 이제 7개 지역에 거품이 많다. 그래서 이제 버블 세븐 지역이다라고 또 이제 그런 말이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하우스푸어라고도 했습니다. 왜? 집을 가진 현금 없는 <laughs> 가난한 자들. 예, 하우스푸어도 있었는데요. 자, 지금 돌이켜보면, 버블 세븐 시대, 버블 세븐이라고 했던 당시의 가격보다 이 7개 지역은 모두 올랐습니다. 그 시대보다 뭐 2배 이상 오른 지역도 있고, 아니면 그 시대보다 조금 더 오른 곳도 있고. 이래서 부동산이라는 건 내려가면 또 반드시 올라가고, 올라가면 또 좀 내려오고. 그러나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열이 오르면, 예, 하나하나 셋이 내려갑니다. 또 다시 열이 오르고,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대개 이런 그래프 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부동산 투자라는 게 뭐 1, 2년 하시는 게 아니죠. 중장기적 투자를 해야 됩니다. 뭐 어떤 분께서 말씀하셨는데 뭐 어쩌다 보니 다주택자가 됐다. 예, <laughs> 어쩌다 보니 다주택 되는 겁니다. 또 돈이 모여서 좋은 아파트가 나오거나 좋은 주택이 나오거나 마땅한 투자처가 나오면 또 구입을 하게 되죠. 예, 이런 식으로 하는데, 뭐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추가 구입해서 세금을 이제 과다하게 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있는 거를 이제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보통 부동산 투자는 글쎄요, 제 안목으로 봐서는 한 8년에서 10년, 짧게는 4, 5년 뭐 이런 정도의 기간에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주식을 하시는 것도 아니고 금 투자를 하시는 것도 아니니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뭐 1, 2년 단기간보다는 중장기적 계획을 세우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좀 장기적 안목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뭐 한 가지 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분당 아파트 34평대 분양 가격이 8천만 원, 뭐 9천만 원, 예, 이랬습니다. 30년이 훨씬 더 넘은 얘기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 돈의 가치는 계속 하락한다.
부동산이 오르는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하락한다. 계속. 예. 그래서 어쨌든 이 공포의 시기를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두 채를 가져가셔도 예, 무방합니다. 예, 많이 오시는 분들 중에 이거 둘 중 뭘 팔아야 되겠습니까? 예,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받으려면 구주택을 먼저 팔아야 되는데 구주택이 더 좋아. 신주택보다. 근데 신주택도 가져가고 싶고 많이 올랐고, 예, 구주택도 가져가고 싶어. 자, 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분들이 좀 더러 많습니다. 또 뭐 투자로 뭐 주거용 오피스텔 해놨는데 이게 너무 좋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미 입주도 했어. 예. 자, 이런 경우라면은 지금 현재 보유하는 때 세금 내는 게 양도할 때 내는 세금보다 좀 덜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 요건이 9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제 과세가 되기 때문에 그 과세되는 그 세금이 과연 10년 보유하는 세금과 어떻게 될까? 예, 제가 볼 때는 보유 쪽으로 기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광교아파트 팔까 말까? 예, 정답은 이제 뭐 여러분이 판단하시는데요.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이런 방향성을 제시하는 거가 제 역할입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그냥 저 같으면은 가지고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다 정리해서, 예를 들어서 다 정리해서 더 좋은 입지로 가겠다. 예, 좋은 방법인데요. 지금으로서는 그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매각하고 순차적으로 세금 관계 때문에 매각하고 가는 순간 이미 거긴 갈 곳은 이미 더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예, 이 쉽지 않은 얘기가 되시죠. 자, 이렇게 세금이 유통세가 많이 늘어나는 시기가 되면은요, 예, 많은 분들은 거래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세금 내고 왔다 갔다, 예, 살 때 세금 내, 팔 때 세금 내, 예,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 그냥 가만히 있자. 네, 자, 이렇게 보유 유통 관련 세금이 많으면은요, 예, 거래는 줍니다. 하지만 가격은 올라갑니다. 예, 매물이 없으니까요. 예, 이렇게 이런 시장이 되니까 잠시 숨고르기 하면서, 예, 제가 볼 때는 중장기적 대안을 모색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당분간 뭐 이걸 팔아서 또 사기란 또 쉽지 않습니다. 예, 오늘의 결론, 그냥 가만히 있자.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교에서 슈가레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좋은 방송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